게임 놀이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디아블로4가 드디어 기대 속에 정식 발매되었습니다. 자, 인기도 많고요. 관심도 많은 디아블로인데요. 자, 무척 장수 시리즈군요. 제가 디아블로 1을 할 때가 엊그제 같았는데요. 그때 멀티플레이로 디아블로 1을 즐겼던 사람입니다. 자, 4탄까지 나왔는데요. 무척 오랜 기간이 흘렀군요. 자, 빌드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각 클래스의 빌드를 소개하는 사이트인데요. 주소는 자, 알파벳 D 숫자 4 builds.gg입니다. 자, 일단 사이트에 접속했고요. 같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봅시다. 페이지 레이아웃. 자, 왼쪽에 우리 클래스가 있습니다. 바바리안과 드루이드, necromancer, rogue, 도적, sorceress, 마법사 이렇게 있고요. 자, 클릭을 하면 해당 클래스를 이렇게 빌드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 바바리안 클릭했죠? 이렇게 탁 클릭하면 이렇게 아이콘이 이렇게 상호작용됐다고 빨갛게 변해요. 자, 그러면 이게 번역체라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여기 첫 번째 여기 태그가 있죠? 이렇게 탭, 뭐 이거 눌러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옮겨지죠. 이렇게 레벨마다 이렇게 스킬이 다르니까요. 자, 그러면 뭐 land leveling barbarian 있는데 이렇게 갖다 대면요, 이렇게 스킬이 나와요. 이렇게 스킬 아이콘에 이렇게. 자, 그리고 요거 화살표를 누르시면요, 여기 보면 화살표가 있죠? 이걸 눌러요. 이렇게. 자, 그럼 leveling 경로가 나옵니다. 여기 3이라고 써있죠? 글자 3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3이 두 개예요. 그러니까 33. 아시겠죠? 33으로 보세요.
자, 이렇게 찍었죠. 갖다 대면 이렇게 스킬이 나와요. 그 다음 드루이드 보시면은 이렇게 전체 빌드 보기 눌러봐요. 자, 그럼 이렇게 자, 스킬트리 눌러보시고 마우스 휠을 돌리면 zoom in zoom out이 되고요. 마우스를 누른 채로 이렇게 드래그 할 수 있죠. 그 스킬을 어떻게 찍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이 찍은 스킬을. 다음에 necromancer, 강령술사예요. 자, 역시나 자, spear bone, spear leveling necromancer고, 자, 희생 bone, bone은 뼈죠. Spear leveling necromancer. 이게 누르시면, 자, 스크롤 하시면요, 이렇게 자세하게 볼 수가 있어요. 그 스킬에 대해서 여러분이 중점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사이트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사이트 보는 방법을 설명했어요. 이렇게 스킬이 나오고 갖다 대면 볼 수 있고, 여긴 레벨에 따른 스킬이 나오고, 요거 중요한 건 여기죠. 여기 보시면 요거를 누르세요. 이렇게 그럼 펼쳐지고, 자, 여기서 요거를 누르시고요. 자, 스킬 도표도 나오고, 여기 갖다 대면 기술이 나오고, 자, 주소는 자, 영상 링크에도 담았고요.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는 자, 디아블로 4 자, 빌드 사이트 오늘 소개했고요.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